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비가 오고 있습니다. 와, 날씨가 굉장히 맑았었는데 지금 곤지암 쪽 오니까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 비가 와도 멈출 수가 없죠. 다음 또 이제 양평까지 넘어가야 되거든요. 양평 넘어가면서 이제 투스트로크를 향해서 한번 파이팅 넘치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글램 플레이그라운드를 깨고 일곱 번째로 투스트로크. 지금 좀 길이 막히지 않을까, 지금 퇴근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막힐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열심히 한번 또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일곱 번째? 네, 일곱 번째 투스트로크 맞을걸? 잠시만. 네, 일곱 번째 투스트로크 한 1분 정도면은 도착을 하고요. 도착했다, 도착했다. 아, 여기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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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투스트로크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 일곱 번째 투스트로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거의 차쟁이 카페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왜냐면은 바이크들도 이쪽으로 많이 지나다니고, 그 다음에 자동차도 드라이브 하면서 코스로 이렇게 놀러 가시면서 가시다가 잠깐 쉬어가는 휴게소 느낌으로 해서 카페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거의 원조격이죠. 투스트로크를 제가 드디어 방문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진짜 원조답게 스티커들이 정말 빼곡하게, 스티커를 붙일 데가 마땅히 없어요. 차쟁이 카페답게 여기도 차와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많이 꾸며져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바이크들도 있고 이렇게 피규어들 하고 유명한 스티커들 이런 것들도 많이 있고, 스타 사운즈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고.
이런 굿즈들, 이렇게 투스트로크, 이거 굉장히 유명하죠. 지금 스톤 사운즈에 투스트로크 돼가지고 이런 굿즈들도 많이 팔고, 비앙코웍스, 그 다음에 요거는 프리커스텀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햄버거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햄버거 이런 스티커까지 이렇게 굿즈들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시그니처가 이거 천버거라고 해가지고 패티가 1kg예요. 1kg. 햄버거 거의 이만하거든요. 2층 한번 올라가서 표다에도 있다. 다음에 혹시나 여기 지나갈 일 있으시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시그니처 햄버거, 예, 햄버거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그 햄버거 한번 먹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 노을이 지고 있거든요. 벌써 이제 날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지금 7번째 차쟁이 카페를 이제 도장을 깨고 저의 흔적들을 살짝 남겨놓고 이렇게 투스트로크도 이제 방문해보고, 여기가 이제 그 차쟁이 카페 원로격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햄버거 1kg짜리 패티만 1kg입니다. 그거를 꼭 한번 먹어보고 싶었지만 다음 일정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출발하고, 다음 여덟 번째는 덕선이네로 가서 한번 또 카페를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장소 이동하려고 또 탑승했습니다. 아, 정신이 없어요. 여유롭게 이렇게 좀 즐기면서 하고 싶긴 한데 시간이 너무 늦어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찍고 소개시켜드리고 그리고 빠지고 찍고 소개시켜드리고 빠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양평 찍고 가평에 있는 덕선이네 카페로 가고 있고, 지금 한 2분? 2분만 가면은 도착합니다. 여덟 번째, 이제 거의 끝이 보여가요. 11시에 나와서 지금 저녁 8시, 거의 끝이 보여갑니다. 지금 그러면은 9시간 동안 있었네, 밖에. 곧 도착하니까 도착해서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덕선이네 차쟁이카페 여덟 번째 차쟁이카페 도장 깨기 도착했고요. 지금 많이 힘들거든요. 빠르게 덕선이네 소개시켜 드리고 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장님께서 제가 이제 인증을 남길 스티커 붙일 곳이 없다고 해가지고 어디 붙일지 한번 보고 요거 하나 남기고 그리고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붙이면 안 되나? 사장님, 여기 돼요? 여기 일단 이렇게 인증 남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 음료수들이 굉장히 맛있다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 쉐이크라든지 아이스티, 그리고 토스트, 그 다음에 여기 이런 낙지 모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덕선이네, 이게 시그니처죠. 자동차 인증사진 한번 찍어야 되니까 그거 한번 찍고 빠르게 또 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제 어둡다. 이렇게 또 덕선이네 이제 몇 번째인지 기억도 안 나니까 그냥 여덟 번째인 것 같긴 한데, 네, 여덟 번째 덕선이네 뿌개기 완료하고 인증샷 남기고 인증 스티커 받고, 여기 또 당 떨어진다고 하니까 이렇게 또 감사하게도 음료수까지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 감사히 먹고 또 마지막까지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의 막바지 열심히 출발해가지고 마지막 바로 전입니다. 네, 클렉스 차쟁이 카페에 도착하기 바로 1분 전입니다. 많이 지쳐있는데 끝까지 파이팅 해가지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와, 사람 많다 진짜.
아, 사람 많다.
도착했습니다. 네, 10번째 하루 안에 차쟁이카페 깨부시기 클렉스 도착했습니다. 클렉스 도착했고요. 지금 정말 너무 많이 피곤하거든요.
오, 이쁘게 꾸며져 있고 이렇게 굿즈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2층이 있거든요. 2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길고 깁니다. 클랙스 이렇게 해서 확인도장 마지막으로 저의 갓스퍼 스티커 붙이고 저의 마지막 루틴 달쉼 한번 또 튀어보겠습니다. 네, 이거 인증 스티커 클렉스에도 제 갓스퍼 남겨놓고 가겠습니다. 아, 일단 저번에도 한번 왔다 가서 제 스티커 쳐놨는데 위치 여기 날싸해 보이나요? 예. 아, 오케이. 딱 인증 남겨주고, 네, 이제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 아침 11시부터 나와서 지금 몇 시죠? 지금 잠깐만 확인만 해주세요. 지금 9시 50분. 이제 마지막으로 제 루트상 가장 마지막인 마지막 종착지 달쉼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좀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힘이 나네요. 힘이 나고 마지막 코스 마지막 달쉼 한번 찍어보고 그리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집에서 나온 지 12시간 만에 끝을 낼 것 같은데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오늘 계획했던 모든 일정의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제가 계획했던 마지막 코스 달쉼 카페고요. 지금 막 도착을 해서 아우, 네, 마지막 코스 달쉼 도착을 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오늘 진짜 대장정. 지금 시간을 볼 수 있는 게 있나? 10시 39분. 제가 집에서 11시에 딱 나왔거든요. 진짜 정말 거의 12시간 동안 차쟁이 카페를 돌아다니면서 마지막 도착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파이팅 한번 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장정을 마무리 지을 달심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달쉼 시그니처 마크 달쉼 이렇게 해서 달심이고요. 네, 지금 현재 밤이 되고 나니까 차쟁이 카페 차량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진짜 많이 힘들었습니다. 11시부터 해가지고 진짜 여기 마지막 거의 11시까지 12시간 운전하고 와서 마지막 대장정 마무리 마침표 찍고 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보시면은 역시 차쟁이 카페는 이렇게 스티커들, 그리고 제가 여기 가오픈 때 달심 밑에 바로 제 갓스퍼 스티커를 남겨놓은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신상품 요거 갓스퍼 마지막 인증까지 완료되었습니다.
Mirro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그리고 기가 막힌 차량이 있습니다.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t to pick from.
GTR. 이거 여기 사장님 차량이거든요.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아, 기가 막혀요. 와, 제가 어제 들었는데 이게 또 1,000만 원이래요. 1,000만 원. 와, GTR. 네, 이렇게 와, 많이 힘들었거든요. 방문 안 한 카페들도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지만 오늘 제가 그 루트를 짜본 결과 거기까지 가기에는 제 체력이 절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고, 그리고 지금 이것만 해도 지금 손발이 떨리고 지금 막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여기 계획했던 대로 달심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저의 코스 마무리 짓고 끝냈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 찍고 나니까 실제로 11시가 되어버렸거든요. 딱 정말 12시간 대장정 끝냈고요. 이거는 그냥 순전히 제가 좀 몇 군데 아는 곳들 위주로 해서 차쟁이 카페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소개시켜드렸다기보다는 거의 뭐 도장 깨기 수준이었죠. 예, 방문하고 도장 깨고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모든 제가 차쟁이 카페를 아는 것도 아니고 뭐 못 들린 것들도 있을 거고 다른 곳들도 굉장히 유명한 곳들도 많이 있을 텐데 그런 곳들은 추후에 다시 한번 뭐 못 가본 카페들 위주로 해가지고 방문을 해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하루 만에 10군데 카페 도장 깨기 모두 돌아보고 카페 달쉼에서 영상 마무리 짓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쟁이 카페 도장 깨기 성공이죠? 네, 성공. 하루 만에 도장 깨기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다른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롱바이.